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오바댜 1장 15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민족들에게 여호와의 날이 가까이 왔기 때문이다. 내가 행한 행실이 그대로 네게 이뤄질 것이며 네 행한 대로 네 머리 위로 돌아갈 것이다. 너희가 내 거룩한 산에서 마신 것처럼 모든 민족들이 계속 마실 것이다. 그들이 마시고 또 마셔 그들이 본래 없었던 것처럼 될 것이다. 그러나 시온 산에는 피할 사람이 있고 그곳은 거룩한 곳이 될 것이다. 야곱 족속은 자기 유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야곱 족속은 불이 되고 요셉 족속은 불꽃이 될 것이다. 그러나 에서 족속은 그루터기가 돼 그들이 그것들을 태우며 삼킬 것이다. 에서 족속은 살아남은 사람이 하나도 없을 것이다. 여호와께서 분명히 말씀하셨다. 네게브 사람들이 에서의 산을 차지할 것이다. 또 서쪽 평지의 사람들이 블레셋 땅을 차지할 것이다. 그들이 에브라임의 영토와 사마리아의 영토를 차지할 것이다. 베냐민은 길르앗을 차지할 것이다. 포로 생활에서 가나안으로 돌아온 이스라엘 사람들은 사르밧까지 영토를 갖게 될 것이다. 스바랏에 있는 예루살렘 출신의 포로들은 네게브의 성읍들을 갖게 될 것이다. 에서의 산을 다스리기 위해 구원자들이 시온산으로 올라갈 것이다. 그리고 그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 될 것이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누는 오바댜서는 이 다른 예언서들과 같이 이 저자의 이름에서 이 오바댜서가 유래되었는데요. 특별히 그 분량에 있어 예언서 중 가장 작은 분량으로 단 한 장의 내용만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우리로 하여금 이 한 장의 내용에 무엇을 담고 있는지 궁금증을 자아내게 하죠. 본서의 배경을 먼저 보면 어제 본문이었던 이 14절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듯이 예루살렘의 멸망 직후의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의 멸망은 바벨론과 에돔의 연합군으로 결국 멸망하게 되는데, 바벨론은 그렇다 쳐도 이스라엘 민족과 이 에돔의 관계는 그들 각각의 조상인 야곱과 에서가 모태에서 다투는 것으로부터 시작되었을 정도로 이 함께하는 역사가 굉장히 길죠. 그렇기에 이스라엘과 에돔은 형제 관계에 속하기에 나중에 하나님께서 율법을 제정하실 때를 보면 이스라엘로 귀화한 에돔 사람의 3대 후손은 총회에 참여할 수 있도록 허락하셨습니다. 그만큼 그들의 관계가 가깝다라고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 에돔이 남유다를 멸망시키고 성전을 파괴하는 군대 중 하나가 되게 됩니다. 심지어 남유다 백성들을 도망가거나 남유다 백성들이 도망갈 때 또 숨어있는 자들을 모두 끝까지 찾아내 마치 이 바벨론의 앞잡이처럼 바벨 군대에 모두 넘겨서 모두 다 그 백성들을 살육해 했다라는 것이죠. 이 사건은 남유다 백성들에게 굉장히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징계로 말미암아 바벨론에 의해서 공격당할 수는 있다고 생각은 했으나, 그러나 이 형제의 나라라 여겼던 에돔이 저지르는 행동은 그들에게 매우 큰 수치와 모욕을 주었다라는 것이죠. 마치 하나님께서 진짜로 이제 자신들을 버리셨구나라는 그러한 절망감에 빠지게 만드는 사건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바댜는 이러한 실의와 좌절에 빠진 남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너희를 버렸기에 너희가 지금 멸망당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하나님께 범죄하였기 때문에 죄의 징계를 받고 있다는 사실을 전달하고 있다는 것이 바로 이 1장에 대한 이 전체적인 줄거리 배경입니다. 어쨌든 이러한 배경 속에 오바댜는 징계받는 중에라도 하나님께서 우리가 회개하기를 원하시고 회개한 백성들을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는 이 소망의 메시지를 계속해서 불어넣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형제였던 에돔의 행동에 대하여 그들이 멸망에 이를 것과 더불어 범죄한 나라, 그 모든 나라에 대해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우리 함께 오늘 말씀인 16절을 함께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내 거룩한 산에서 마신 것처럼 모든 민족들이 계속 마실 것이다. 그들이 마시고 또 마셔 그들이 본래 없었던 것처럼 될 것이다. 16절은 이 에돔을 향한 심판 예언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형제 나라인 유다의 재산을 약탈하고 심지어 그 기쁨을 자랑하기 위해 거룩한 산, 시온산에 올라가 잔치를 벌인 행동에 대해서 이들에게 심판이 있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마시고 또 마신다란 이 표현은 다른 민족에 의해 너희들은 지배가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보면 에돔의 배신과 그들의 말로가 처참할 것이라는 것에만 주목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에돔이 형제의 나라인 이스라엘을 배신했으므로 그들이 마치 인과응보를 받고 끝난다라는 것처럼 보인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17절에서 20절까지의 지칭하는 족속들, 다시 말해 마지막에 21절에 나오는 구원자들, 구원받은 사람들이 그 땅을 다스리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 이스라엘을 배신한 에돔만 멸망하는 것이 아니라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않고 회개하지 않는 모든 사람에게 임할 심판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에돔의 배신으로 이스라엘이 멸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부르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그들의 교만과 탐욕으로 인해 하나님을 멀리하였고 그 결과가 바로 멸망이라는 것이죠. 결국 오바댜가 본문을 통해 분명히 말하는 것은 에돔에 대한 심판이 곧 믿지 않는 자들에 대한 심판을 말하는 것과 동시에 믿는 자들 또한 거룩한 자리로 향하지 않는다면 너희도 심판의 대상이 될 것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여호와의 날이 오기 전에 다시 충성된 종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것이죠. 떠났지만 다시 돌아온 백성을 하나님께서 기다리시고 다시 거룩한 자리로 회복시키실 것이라는 이 하나님의 약속에 대하여 강조하고 있습니다. 결국 오늘 말씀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믿는다고 모두 구원의 대상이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진실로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만이 누리게 될 구원의 자리라는 것이죠. 믿는다고 하여 누구나 구원의 자리를 누리는 것이 아니라 신실히 그 자리를 지킴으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자들에게 임할 구원의 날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구원의 날은 언제인가 합니다. 고린도후서 6장 2절은 그 날이 바로 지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구원의 날이 바로 지금이라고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장차 임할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벗어나야 합니다. 언제입니까? 바로 지금이라는 것이죠. 그때가 언제인지 모르기에 짐짓 그저 모른 척 막연하게 그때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심판의 날이 올 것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그저 막연하게 다가와야 되는 것이 아니라 그 구원의 날이 바로 지금이라고 생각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바댜는 나중 회개를 말하지 않습니다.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아 회개하라 말하지 않습니다. 지금 당장 회개해야 한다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촉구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모세의 율법으로 스스로를 정죄함을 멈추고 우리의 피난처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지금 바로 매일 늘 달려가야 합니다. 회개는 무엇입니까? 한마디로 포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기를 멈추고 자신의 행위로 구원을 얻으려고 하는 이 노력을 멈추고 모든 걸 포기하고 그리스도께 납작 엎드리는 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이것이 바로 구원에 대한 자세라는 것이죠. 바울은 로마서 7장 18절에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이 없노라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선한 것이 내게 없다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선한 능력은 어디서부터 옵니까? 바로 말씀으로부터 나오는 것이죠. 말씀이 내 중심이 될 때에 선을 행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말씀 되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선한 방향으로 선한 능력을 행할 수 있는 그 구원의 자리로 인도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충성된 종은 바로 말씀 앞에 서 있는 것입니다. 말씀의 옆이나 뒤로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앞에 서 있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말씀 앞에 있다는 것은 내가 앞서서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의 인생의 여정을 내 스스로 앞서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앞서고 내가 그 뒤를 따라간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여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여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앞서가시는 것을 따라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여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이 앞서가는 인생은 후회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주님이 앞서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앞서신다는 것은 앞서가신 주님의 발자국을 우리가 그 뒤를 따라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렸을 적에 우리 부모님이 앞서가시는 길을 내가 따라간다면 걱정이 없었습니다. 부모님이 나를 지켜주실 거라는 믿음이 확고했기 때문이죠. 그렇기에 주님을 뒤따라가는 우리는 그저 주님을 앞서가신 발자국으로 따라가게 된다면 두려움과 후회가 없습니다. 주님이 앞서가시기 때문이죠. 인생의 여정을 살다 보면 때때로 후회와 두려움이 몰려올 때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말씀이 앞선의 인생을 살고 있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이 앞설 때 우리는 그 믿음의 여정을 올바르게 걸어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늘 고민합니다. 내가 걸어가는 이 길이 옳은 길일까? 라고 말입니다. 분명한 것은 주님이 앞서가시는 인생에는 옳은 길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완성하신 길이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여정을 이미 주님이 십자가에서 승리하시고 부활하심을 통하여 완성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의 여정은 이미 완성된 길입니다. 그렇습니다. 말씀이 앞서가는 인생은 이 진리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입니다. 오바댜는 오늘 본문에서 오바댜는 분명히 말합니다. 말씀 앞에 다시 지금 바로 회개하며 나아가야 한다라고 말이죠. 회개는 바로 말씀 앞에 섰을 때, 그리스도 앞에 섰을 때 시작하게 됩니다. 말씀 앞에 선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말씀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입술 밖으로 선포할 때 비로소 회개가 시작된다라는 것이죠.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그 열매를 맺는 길로 우리를 인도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구원의 날인 바로 지금 이때에 다시 말씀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늘 서 있어야 됩니다. 말씀 앞에 바로 서 있어야 됩니다. 가끔이 아니라, 때때로가 아니라 지금 바로 말씀 앞에 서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 앞에 서 있는 것은 바로 말씀을 늘 선포하는 것입니다. 선포함으로 말씀 되신 주님이 앞장서서 걸어가심을 우리가 뒤따르게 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이 앞서 나가는 인생의 길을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이 행하심을 보게 될 것입니다. 말씀 앞에 정직함과 신실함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과 진정한 동행의 시작이 바로 말씀 앞에서 시작될 것입니다. 언제입니까? 바로 지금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시편 119편 105절을 함께 선포하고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제가 먼저 말씀드리고 그다음에 여러분들께서 함께 다시 한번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선포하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우리의 빚 대신 주님이 앞서 걸어가고 계십니다. 오늘 그 믿음에 따라 우리 함께 선포함으로 나아가시는 우리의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